이재명의 경우 제가 이걸 계속 보여드리는 것은 역량 요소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알고 그 의미에 따라서 그 사람을 좀 평가할 수 있으면 좋겠다. 디테일하게 평가하는 것은 여러분에게 내가 가르치는 걸 포기했어요. 디테일하게 했더니 무슨 부작용이 있냐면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이 막 써먹더라고. <laughs> 그러면 안 돼. 지금은 그냥 여러분 스스로 어, 아, 내가 그 평가할 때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하는 것까지만 알면 돼요. 디테일하게 이게 구체적인 에, 뭐라 그럴까, 계량화된 방식을 배우는 것은 그 워크숍에 와서 배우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내가 전략을 바꿨으니까 그렇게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재명의 경우에는 분석적 사고력과 개념적 사고력이 뛰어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내가 총명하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학습 능력이 뛰어나요. 그런데 정직 성실해요. 그래서 학습 능력이 더 뛰어나요. 정직 성실한 사람들이 학습 능력이 높아요. 그리고 미래지향성이 높죠. 멀리 봐요. 근데 나보다 멀리 보는 것 같진 않아. <laughs> 적어도 일, 이 년 앞은 내다봐요. 일, 이 년 앞을 내다본다는 것은 인간에게 아주 쉬운 일이 아니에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나는 일부러 이렇게 멀리 보는 그런 그 독특한 특성도 있었을 뿐만 아니라 뭐라 그럴까, 그런 훈련이 돼 있어요. 그건 나중에 어떻게 그게 훈련해야만 되는 건지 아니면 그렇게 타고나는 건지, 타고나는 건 멀리 보는 것이 타고났지만 더 훈련하면 더 멀리 볼 수 있는 그게 열려요. 그게 바로 문명사예요. 문명사에 내가 관심을 갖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내 지도교수가 이 문명사를, 인사조직론을 하시는 분인데도 문명사에 꿰뚫고 있다는 것을 나중에서야 알았어요. 독일 학생들도 그걸 잘 몰랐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학 교수들하고 독일 대학 교수들하고 이, 이 수준이라는 건 잽이 안 돼. 비교할 수가 없어. 일반적으로 해. 뭐 독일 교수라고 다 그렇게 그 유능한 건 아니지만 공부가 좋아서 교수가 된 사람들이 대부분이거든. 그러니까 막스 베버, 내가 계속 얘기하죠. 막스 베버 그, 그 글을 그 추앙했던 칼 야스퍼스, 칼 야스퍼스를 추앙했던 그, 그 한나 아렌트, 이런 사람들의 작품을 쭉 읽어보면, 야, 어떻게 이런 <laughs> 생각을 이렇게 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 나 같은 사람은 그, 이 흉내도 못 낼 정도로 그렇게 했죠. 독일 교수들이 대부분 그래. 얘기 들어보면. 그런데도 이 사람들은 진짜 겸손해. 그걸 그렇게 가지고 나대질 않아.
그래, 성취지향성까지 있죠. 끝까지 내가 이걸 해내고야 말겠다는 생각을 하죠. 문재인 같은 사람들하고는 뭐 이게 비교할래야 비교할 수가 없는 수준이죠. 그래서 내가 후회하는 게 진작부터 이것을 내가 은퇴하자마자 이걸 가르치기 시작했으면 아, 얼마나 좋았을까. 문재인 같은 인간이 저렇게 엉터리처럼 하게 하지는 않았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죠. 왜냐하면 문재인은 대통령 되기 전에 자기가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사회를 위해서 뭔가 성취한 게 없어요. 그리고 이 흡혈귀들로부터 고통받는 탄압이나 억압이나 이런 것을 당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슬렁슬렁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이게 슬렁슬렁 해서 되는 게 없거든. 이건 혁명을 일으키는 것보다 더 어려운 거거든. 개혁한다는 게. 조국이 뭘 어떻게 하겠어, 지가. 못해. 지금까지 한 걸 보면 알아. 리더십은 이런 힘에서 나온 거야. 이게 총명함과 끈질김과 정직 성실성과 학습 능력, 미래지향성 이런 게 있는 데서 리더십이 나와요. 그러니까 학문적 소양이 있는 거고 그 학문적 소양이 있다는 것이 곧 뭐야? 실존적 가치를 갖는다는 뜻이야. 학문적 소양이 바로 실존적 가치를 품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당연히 진리의 길을 찾아가기 위해서 학문을 한다는 것이 진리를 찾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학문적 소양을 가지고 있는 것은 뭐 학위가 있거나 무슨 교수가 되거나 이런 거 아무 상관이 없어. 학문적 소양이 있는 사람은 진리의 길 위를 가는 거야. 진리의 길 위는 굉장히 넓어서 누구라도 갈 수 있어요. 거기에, 거기 뭐 거기서 빠져나가는 사람은 없어. 어떻게 하면 정직 성실하고 학습 능력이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정도 머리는 있어야지. 학습, 학문적 소양이 있는 사람이 삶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 삶의 의미도 어디서 나오느냐? 이 문명사에서 나와요. 그래서 문명사를 그 제대로 이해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 이 무지의 우매한 봉우리에서 다시 밑으로 처지는데 어떤 사건이 일어난지 모르지만 짜증나. 내가 왜 이러지? 사춘기를 지나서 어떻게 된지 몰라. 이게 문제야. 여기서 환영적 열등감이나 환영적 우월감은 똑같은 거야. 잘못된 거는 똑같아. 그래서 여기에 빠지지 않고 그런 컴플렉스에 빠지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학습과 깨달음의 비탈길을 계속 올라가는 거야. 어떤 사람은 좀 빨리 가고 어떤 사람은 늦게 가지만 그 힘들지만 그게 거기서 기쁨이 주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 길로 가다가 도저히 힘들고 재미없어서 그냥 쾌락으로 빠지죠. 그래서 환영적 우월감 속에 빠져요.
그런데 그 중에 그쪽으로 가려고 그러다가 다시 돌아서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누구야? 이재명 같은 사람이야. 지속 가능한 고원으로 지금 올라온 거지. 기승 전 앞에 있어 지금. 그 별의 순간에 지금 우리가 지나가고 있는 거야. 우리 국민이 지나가고 있고 이재명도 지나가고 있고. 그러니까 이것이 빨리 지나가서 어, 안정적으로 전개하고 오디세우스처럼 트로이 어, 어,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고 이제 집으로 귀환하는데 그 어마어마한 모험이 따르고 위험이 따르고 그 생명의 위험도 따라, 따라. 그래서 거기서 다시 자기 고향 이타케로 돌아가서 아내를 만나서 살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이제 끄트마리는 <laughs> 이 서양의 그 고대 서사시를 보면 끄트마리는 늘 재미가 없어. 재미없이 그냥 밋밋하게 끝나. 늘 그러는데 하여튼 어, 그 다음에 요번에 그 최고위원들 김민석, 전현희, 한준호, 김병주, 이언주 다 그 한 주먹씩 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괜찮죠. 이 정도면. 이 사람들은 국가와 민족에 대한 냉철한 사랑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가르쳐주면 돼. 냉철한 사랑이 모를 거 아니야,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우리가 가르쳐주면 돼. 열정과 책임감, 균형 감각을 가지고 사랑이란 뭐라고? 냉철한 사랑이란? 얘기했듯이 사랑은 아픔을 낳는 행복이며 인간을 행복하게 하는 아픔이다. 이 사랑을 가르쳐줘야 돼. 그래서 냉철해야 돼. 자기 친구라고 출세하도록 도와주고 어쩌고 저쩌고 공직에 나오도록 하는 건 이거는 아주 잘못된 거야. 그래서 김건희, 윤석열, 문재인, 조국, 한동훈 이거 예를 들은 것뿐이야. 이런 부류의 사람들은 그들의 삶이 사랑이 아니라 더러움과 간사함과 악마성을 가지고 있어요. 거짓말을 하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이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요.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앞으로 있을 민주당 집권 이십 년의 성패는 건강한 민주주의를 위한 개혁 과제를 얼마나 성취했느냐에 달려있다. 이걸 한꺼번에 다 못하지만 계획을 세워가지고 전략을 세워서 거기에 맞게 계속 해나가면 됩니다. 그러면 시민들이 지치지 않고 그것을 해나갈 수 있는 힘을 밀어줘야 돼. 정치는 누가 한다고? 국민이 하는 거야. 정치인이 아닌 거야. 밀어줘야 돼. 그 이 최고위원들, 이 국회의원들, 이 똑똑한 놈들, 얘네들을 밀어줘야 돼. 거기 뭐 꼭 그 이 저 버러지 같은 놈들도 꼭 민주당 껴있거든. 곳곳에 껴있어. 그러니까 그 버러지 같은 놈들 빼버리고 그 똑똑한 알곡들을 잘 키워서 어, 한 이십 년 하면 바뀔 수 있어. 그러면 우리가 정상적인 그, 그 정치체제, 말하자면 우리 공화정 체제를 제칠 공화정 체제로 나아갈 수 있지. 그러니까 그 냉철한 사랑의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건강한 민주주의를 만들어내자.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건민내에 꼭 가입하시라. 한 달에 스타벅스 커피 한 잔이면 돼. 그거 한 잔 아끼면 되잖아. 그러니까 꼭 가입하시고 우리가 함께 이런 나라를 만들어 갑시다. 제칠 공화정 또는 공화국을 준비해야 됩니다. 이십 년 동안. 그리고 완전히 체제를 바꿔서 스위스와 같은 동북아의 스위스가 되도록 그렇게 만듭시다. 민주주의로, 민주화로 대전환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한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 부지런함, 빠름, 요령 있음, 이것을 통해서 어, 전 세계에 우뚝 서는 국가가 되도록 합시다. 나는 국가와 국민, 민족, 나는 이것을 중시하는 사람이야. 나는 그래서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나는 진보적이라기보다는 약간 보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 왜? 국가와 민족에 대해서 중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국가와 국경이 이제 사라질 것이고 민족 개념이 없을 것이다 그러는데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앞으로도 있을 것이고 앞으로도 많을 것이다. 아, 발, 아, 발바리님, 소장님의 답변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닭, 닭발 먹고 오리발. <laughs> 닭발 먹고 오리발. 일을 잘할 때는 칭찬을, 잘못했을 때는 야단을 쳐야죠. 맞아요. 바로 그겁니다. 냉철한 사랑이 필요해요. 절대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정경사교국, 국교사경정 이렇게 해도 되고, 하여튼 둘러치나 매치나 민주화를 해야 됩니다. 다섯 개 분야에 있어서. 그러면 우리가 인류 문명을 선도하는 대한민국이 될 수 있습니다. 부탁하지만, 다시 부탁하지만 꼭 이 건민내에 가입해서 우리 건민내가 하는 그대로 국가가 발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세 가지를 이재명 당대표 최고위원들에게 부탁합니다. 문재인과 친문 세력이 포기한 건강한 민주주의를 반드시 실현하라는 겁니다. 정치민주화, 경제민주화, 사법민주화, 교육민주화, 국토민주화. 당원들과 함께, 국민과 함께 같이 만들어가면 됩니다. 두 번째는 문재인과 친문 세력이 남긴 두 가지 더러운 유산을 빨리 제거하라. 비열함과 유치함, 거짓말을 묵인하는 것. 거짓말은 무조건 일진 아웃해야 됩니다. 그 유치함과 비열함은 어떤 거냐? 그냥 유튜브에 나와서 되도 않는 얘기 해가지고 막 웃기면서 뭐 거기서 그 자기 이름 날리고 자기 이미지 세탁하고 이러는 애들보다 진짜 뭘 했는지 성과를 내는 애들. 그 우상호 맨날 나와가지고 뭐 뭐라고 떠드는데 정치하라고 그러는데 이놈이 정치평론만 하고 있잖아. 아, 그런 애들 말고, 그런 애들 말고.
그러니까 유치함과 비열함 이런 것을 걷어내고 거짓말 묵인하지 않도록 하고 딱 일진아웃. 거짓말은 들키면 그냥 일진아웃. 아예 거짓말을 할 수 없도록 하는 환경 조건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럼 왜 얘네들이 거짓말하냐? 두려움 때문에 그래요. 자기가 설레발만 까고 있지 실제로 하는 건 아무것도 없는 걸 그 무의식이 다 알고 있어. 근데 자기는 몰라. 그러니까 거기 내면에서 올라오는 그 실질적인 두려움과 그냥 뭔지 모르는 불안이 있어. 그거를 독일어로는 Angst라고 그러는데 뭔지 몰라. 왜 내가 불안하지 지금? 근데 불안해. Angst. 그 두려움과 실질적 두려움과 뭔지 모르는 불안이 나에게 있어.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고 유치한 방법을 쓰고 비열한 방법을 쓰는 거예요. 이러면 안 돼. 이런 걸 못하도록 반드시 친문 세력이 남긴 이 더러운 유산을 제거해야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두려움과 불안이 사라져요. 그러면 우리는 다시 문재인과 친문 세력이 끊어낸 촛불혁명의 정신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유와 질서, 그 속에서 자율성을 찾고 온 국민이 독립된 자율적 주체로 살아갈 수 있도록 검사 한 사람 한 사람이 독립된 자율적 주체로 만들어버리면 아까와 같은 쓸데없는 기소, 쓸데없는 짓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걸 잘 아셔야 돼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자율성이 주어져 있지 않고 위에서 명령하는 대로 하는 이 그 뭐야 그 등신 같은 애들이 거기서 그렇게 해야 자기가 출세한다고 생각하니까 그 짓을 하는 거야. 사건을 조작하고 사건을 왜곡하고 엉망진창을 만들고 그걸 또 판사들이 받아가지고 그걸 가지고 재판을 하고 이 짓을 하고 있다고 이게. 국가의 에너지를 그런 식으로 낭비하고 있단 말이지. 그 문재인과 친문 세력들이 그 일을 했었어야 되네. 하나도 안 했단 말이야. 내가 얘기했나? 그 전당대회 때, 전당대회 때 그 뭐야 문재인이 뭐 문재인이 뭐 축사를 했나? 뭐 그 이 영상 메시지가 나왔다며? 영상 메시지가 나왔는데 많은 사람들이 막 야유를 퍼부었다고 그러더라고. 박지원하고 김어준이 아침에 방송하는데 뭐 그 얘기가 나왔어. 당연히 야유해야 돼, 그거. 아, 문재인이 어떻게 낯짝을 들고 어디 나옵니까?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그게. 그, 아, 그걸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말이야. 당원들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 뭐 박지원이하고 저기 그 김어준이 같이 맞장구를 치던데 그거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문재인은 절대로 나오면 안 됩니다. 그리고 거기 뭐 가서 삐대는 놈들 다 똑같은 놈들이야, 그게. 내가 예를 들어볼게요.
어, 이게 생각나서 그러는데 독일에서 그 헬무트 콜 총리가, 내가 독일에 있을 때 헬무트 콜이 총리였었어요. 그리고 통일됐다고 통일시켰어. 그 십육 년인가 총리를 했어요. 그 최장 총리야. 독일 역사에서 최장 총리를 했어. 십육 년간 사 연임을 했으니까. 그런데, 그런데 구십 년대에 와서, 구십 년대에 와서 정당의 정치 자금을 정확하게 기록하도록 돼 있는데 그 기록하지 않고 정치 자금을 받은 게 탄로가 났어. 그래서 알려주게 됐지. 그런데 그러니까 구십팔 년에, 구십팔 년인가? 아니, 그렇지. 구십팔 년에 그게 이제 사연임하고 끝나고 퇴임하는데 나중에 보니까 계산해 보니까 어, 어디서 돈이 나온 거야 이게. 정당에서 어디서 나온 돈인지 모르게 정당에 돈이 막 굴러다니는 거야. 그래가지고 조사를 해봤더니 투명하게 회계 처리하지 않은 자금들이, 상당한 자금들이 어디선가 굴러 들어온 거야. 그거는 콜 총리가 그렇게 했다는 것을 알게 됐지. 그래서 메르켈 총리가, 아, 메르켈이 그때 사무총장을 했어. 기민당, 그러니까 기독교 민주당의 사무총장으로 발령이 나서 가서 딱 보니까 이거는 문제가 심각한 거야. 그래서 그 프랑크푸르트 알게마이네, 프랑크푸르트 이게 일간지인데 굉장히 퀄리티 페이퍼야. 거기다가 그 앙겔라 메르켈이 그 신문에서 나, 나가지고 이미 다 알게 됐어. 그래서 난리 법석이 났지. 앙겔라 메르켈이 그 거기다 기고를 했어요. 신문, 신문에다가. 뭐라고 썼냐. 그 핵심 메시지는 거야. 우리가 이러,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는 늙은 군마를 버려야 한다. 늙은 군마를 버리라는 거야. 우리가 집에서 아이들을 길러도 애들이 사춘기가 되면 집을 떠나서 홀로 독립하는 게 아니냐. 늙은 군마를 누굴 얘기해 두고 하는 거야. 군마라는 게 <clears throat> 전쟁 날 때 끌고 가는 말들이야. 전쟁, 전쟁에 투입되는 말을 군마라고 그러잖아. 늙은 군마, 누구야? 콜 총리를 두고 하는 얘기야. 콜 총리를 두고. 늙은 군마는 우리가 버려야 한다. 그런 우리가 전쟁을 하려면 늙은 군마들 가지고는 전쟁에서 이길 수 없다. 우리는 버리고 새로 싹 트는 이 사춘기가 된 아이들도 부모를 떠나서 혼자 독립하려고 하는데 우리가 독립해야 된다. 군마를 버리고. 그래가지고 시민적, 시민적 뭐야? 이 호응이 확 앙겔라 메르켈 사무총장에게 쏠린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 해인가 당 대표가 돼요. 메르켈 총리가 사십 대 초반에 당 대표가 됩니다. 그리고 이, 그 이천오 년인가? 이천오 년에 총리가 됩니다. 그리고 십육 년을 총리를 하는 거예요.
그럼 헬무트 콜은 어떻게 되냐? 헬무트 콜은 통일을 시킨 위대한 정치인이에요. 독일 사람들이 다 존경하던 사람입니다. 그 한 사건, 무슨 사건이죠? 회계 처리를 안 한 자금이 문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싸늘하게 돌아섰습니다. 일단 콜을 찾아가는 사람도 없고 콜, 이 콜의 이름을 입에 올리는 사람도 없고 누구도 쳐다보지 않습니다. 지금 문재인을 왜 쳐다봅니까? 그래서 당원들은, 시민들은 문재인을 출당시키라고 요구해야 됩니다. 이놈들이 지금 나라가 어떻게 됐어요, 이게? 누가 이 꼴을 만들었어? 이 원인이 어디 있어? 왜 인과관계를 파악하지 못해 도대체? 이게 말이 돼? 왜 냉철한 사랑을 못하느냐 말이야. 나는 그런 걸 용서할 수 없어요. 이게 뭐야, 이게 조선시대도 아니고. 그 많은 권력과 그 많은 자원을 들여서 국가를 바로 세우라고 이렇게 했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빠져나온 놈을 무슨 성군처럼 아직도 칭송하고 있냐 말이야. 얼굴 나오면 야지 놓고 야유를 퍼부어서 다시는 나오지 못하도록 해야 됩니다. 그냥 사생활을 한 사람이 아니잖아. 국가를 똑바로 만들려고 했는데 아무것도 안 했으니 나라가 이 꼴이 된 거 아니야 이게? 그 있어빌리티만 만들고 아무것도 안 한 놈들이. 그런 놈들을 뭐 거기서 야유했다고? 야유가 아니라 야유보다 더한 걸 해도 돼요. 정신 차려야 됩니다. 문재인은. 정신 차릴 때까지 계속해야 됩니다. 그런데 자기 뭐, 자기가 국민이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잘하는 총리가 있어요. 그게 빌리 브란트예요. 육십구 년에서 칠십사 년까지 사 년 반 정도밖에는 재임하지 못했어요. 칠, 그 장수했을 수 있었던 사람인데 총리실에 동독 간첩이 있다는 것이 확인됐어요. 그래서 책임지고 자기가 물러났습니다. 그리고 헬무트 슈미트 총리가 이어받았어요. 다 같은 사민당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 사 년 반 동안 헬무트, 헬무트 콜이, 아, 헬무트 콜이란다. 그 빌리 브란트가 한 일은 독일 현대사에서 엄청난 일을 한 거예요. 동서독 간의 교역을 터었죠. 그 다음에 그 철의 장막 또는 뭐 그 냉전 시대의 그 냉랭한 기운들을 다 털어내고 교류할 수 있게 됐어요. 동구권과 교류가 가능해지게 됐고, 폴란드에 가서 유대인들 그 게토 지역에 있던 그 memorial에 가서 무릎을 꿇고 사죄하고, 그래서 많은 그 전 세계 지식인들이 한 사람의 무릎을 꿇은 것으로 말미암아 독일인 전체가 일어섰다고 말했다고.
그렇게 훌륭한 업적을 남긴 빌리 브란트. 그러니까 빌리 브란트의 그 유명한 말이 있어. Wir wollen mehr Demokratie wagen. 우리는 더 많은 민주주의를 감행하겠다. 그래서 만든 게 뭐예요? 그 이 Mitbestimmungsgesetz라고, 그래서 공동결정법을 만들어서 어떻게 하라, 어떻게 하라. 그러니까 한 사람이 일방적으로 지시 명령할 수 없도록 하는 이 법을 만들어서 정부 조직뿐만 아니라 일반 민간 그 조직도 그렇게 하도록, 모든 기업들도 다 그걸 그렇게 하도록 그 만들어 버렸단 말이야. 그 위대한 업적을 남겼어요. 그런데 그분이 빌리 브란트가 그 몇 해 못하고 사 년 반만 하고 총리를 물러났잖아요. 그런데 팔십칠 년까지 당 대표였어요. 칠십사 년에 물러났는데 팔십칠 년까지 당 대표를 했습니다. 이십삼 년간, 이게 육십사 년에 당 대표가 됐거든. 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십삼 년이지. 팔십칠 년까지 했으니까. 당 대, 총리에서 물러났는데도 당 대표를 계속했어요. 왜? 독일인들의 사랑이 있었거든. 그걸 물러나고 나서 다시 그 스테, 그 물러나고 나서 몇 년서부터인가? 그 상당히 오랫동안 죽을 때까지 그 사회주의 인터내셔널이라는 게 있어요. 그 Socialist International이라는 국제기구가 있는데 거기에 의장을 죽을 때까지 했어요. 구십이 년에 사망했는데 헬무트 그 빌리 브란트가, 독일인들은 그렇게 높은 성, 사회적 성취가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사생활을 묻지 않아. 그 사람은 사생활이 좀 약간 우리 한국으로 기준으로 되면 그 여자 문제가 좀 복잡한데 그건 독일 사람들 묻지 않습니다. 사회적 성취가 얼마 있느냐, 얼마나 했느냐 다 인정해 줍니다. 끝까지. 그리고 빌리 브란트 그 재단이 곳곳에 있어요. 베를린에 가도 있고 그 저 브레멘에 가도 있고 곳곳에 가서 빌리 브란트 재단이 있습니다. 독일인들의 사랑. 네, 헬무트 콜 재단이 있다는 걸 뭐 어디 있는가 모르겠지만 십육 년이나 그리고 통일시킨 그 위대한 정치인이 마지막에 한순간에 회계 투명성을 저버린 이 행태로 말미암아 완전히 콜은 독일 사회에서 잊어버린 사람이 됐어요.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아시겠죠? 이따위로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나라가. 어디서 문재인의 얼굴을 냅니까? 어디서? 그래서 내가 문재인하고 한번 토론을 해보고 싶다는 거예요. 도대체 왜 한다고 그러고 한다고 그러고 한다고 그러고 한다고 그랬잖아. 근데 왜 안 했냐고. 뭐가 무서워서? 그 많은 권력을 가지고.
절대로 용납하면 안 되는 겁니다. 정치인은 결과로 말하는 거예요. 결과로. 그래서 오죽하면 칼 야스퍼스가 결과로 말하지, 말해야지 결과 가지고 핑계대는 놈들은 정치적 죄를 무, 물어야 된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 박지원도 김어준도 이게 정신 나갔어요, 얘네들이. 문재인을 칭, 칭송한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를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애를 썼습니까? 얼마나 지원해주고. 내가 그래서 조국도 아주 그, 그 알로 보는 거예요. 알로. 어디서 문재인을 가서 그 아련하고 뭐 어떤 개수작을 하는 김두관 이놈도 똑같은 놈이야. 문재인은 다시 우리 입에 올리면 안 되는 겁니다. 인간의 존엄성을 파괴하는 행위예요. 거짓말을 묵인하고 비열하고 치졸하고 유치하게 국가 원수가 행정부 수반이 어쩌면 그렇게 행동하냐 말이야. 내 판단이 잘못됐으면 잘못됐다는 근거를 대세요. 삶의 의미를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왜 사냐 말이야, 왜.